자, 오늘은 제가 오늘은 테러를 진짜로 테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제가 여기 카카오톡에 테러단이라는 곳에 가입을 했기 때문에 엄청 잘해요. <laughs> 자, 어디 봅시다. 집짓기 대회 요곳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재밌겠다. 아, 넘나 재밌는 곳. 호호호. 하하하. 느껴봐라. 호호호호. 공포탄이야. 어. 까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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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똑. 테러단 멤버 중에 한 분입니다. 11살이죠. 난 12살. 이건 뭐야, 이 새끼. <laughs> 저는 멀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여기다 놓고 여기를 한번 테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재미난다, 재미난다. 그리고 일단 박쥐, 그리고 또 날아다니는 게 뭐가 있지? 응? 이건 안 되겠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오케이. <laughs> 역시 평화로움으로 되어 있구만. 그리고 보루. <laughs> 자, 좀 멀리 가서 하도록 하죠. 아, 잘못 설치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문태경님의 한테 가시면 보실 수 있어요. 히히.
응? 뭐라고? 투명, 뭐 투명 아린? 난 아니겠지. 난 아닐 거야. 어? 나니? 난 아닌데? 나 투명 안 버렸는데? 바본가? 아이고, 난 또 왜 모르는데. 테러하고 있는데, 진짜. 아이고, 테러하고 있는데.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가도록 하죠. <laughs> 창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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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조. <laughs> 저는 내일 감. 부럽당. 우리는 오늘 갔는데. 진짜 어이없다, 어이없어. 아, 좋지 않음. 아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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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있어라. 오. <clears throat> 에헴, 에헴. 아, 진짜 꼭 하고 싶었는데. <clears throat> 그럼 일단 먼저 기초적인 거부터 한 다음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, 너무나 좋아. 아, 렉 걸렸어. 아니, 나니, 나니! 아! 아니, 왜? 왜 그러는 거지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안 했는데? 저 사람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할 게 없네요. 여기까지. 바이.